네, 안녕하세요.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초등학생들을 위한 김일성 주체사상 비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초등학생들을 위한 아, 특강입니다. 짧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초등학생 여러분들 잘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어, 부모님들, 어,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 어, 또 뭐 삼촌들은 초등학생 자녀들 또는 초등학생 손자들, 조카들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어, 좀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자, 어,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예요. 어, 교육대학교를 나왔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을 가르쳤던 어, 그러한 어, 교육 공무원으로서 선생님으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재능이 있어요. 재능. 그리고 또 중요한 어, 여러분들의 생각이 있어요. 그 생각과 재능이 존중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교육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어, 그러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재능이 존중받는 어, 그러한 어, 사회를 위해서 어, 학교 선생님을 그만두고 사회에 나와서 다양한 어, 그러한 어, 활동을 했어요. 아, 요즘에 김일성 회고록이 출판이 됐어요. 에, 그래서 어, 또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약간 혼란스러울 거예요. 네, 혼란스러울 거고, 또 어떤 선생님들은 어, 또 김일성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는 그러한 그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도 분단 국가고, 북한이라는 나라는 어, 지금 이 이십일 세기에도 아직도 저렇게 개방이 안 된 나라예요. 심지어는 어, 중국도 사회주의를 따르잖아요. 그리고 어, 베트남도 사회주의를 따라요. 우리 대한민국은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자유민주주의를 따릅니다. 사회주의자들은 개인의 자유와 행복보다는 사회, 그 사회의 목적이 중요하다 하여 개인의 자유와 개인의 자, 재산과 어, 그리고 행복을 어, 좀 가볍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주의 국가들이 잘 못 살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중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어, 사회주의이면서도 또 자본주의, 에, 자본을 바탕으로 해서 어, 회사를 운영한다든지 또 개인의 재산을 인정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나 베트남 사람들은 사회주의 국가이지만 그래도 뭐 이민도 갈 수 있어요. 이민도 가고 그리고 다른 나라 여행도 또 다닙니다. 그쵸? 어, 그런데 북한은 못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서 탈북을 해야 돼요. 탈북. 탈북하면 다시 잡혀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저렇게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억압받고 있는 지구상의 가장 민주화되지 않은 나라가 북한입니다. 그래서 김일성 아들인 김정일이가 다시 또 지배자가 되고, 그 다음에 김정일의 아들인 김정은이가 또 다시 지배자가 돼서 어, 우리 어, 진짜 민족을 또 억압하고 있는 그러한 사회예요. 그 김일성은 사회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소련을 쫓아다니고 소련군 대위를 하면서 자신이 이 조선에서 그냥 단순한 사회주의가 아니라 김일성 주체사상이라는 사상을 만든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되게 쉬워요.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가 있어요. 이게 부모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어, 존경하고 부모님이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시니 부모님을 존경하고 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우리가 공경하는 그러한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부모님이 준 생명은 그냥 육체적 생명이다. 김일성 수령이 아바이 수령, 그러니까 김일성을 진정한 아버지로 보는 거예요. 아버, 아버지 어머니로 보는 거예요. 어버이 수령. 그래서 김일성 어버이 수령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수령이라는, 네? 영적인 아주 그 지도자를 보는 거죠. 영적인 지도자. 그래서 김일성 수령이 준 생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이 사회 정치적 생명이다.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웃겨요. 그쵸? 그러니까 부모님이 준 그러한 생명과 부모님을 향한 효도나 경, 예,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육체적인 것으로 낮게 평가를 하고, 어, 김일성이가 준 그러한 사회 정치적 생명이 가장 어, 가치 있고 영적이고 가장 소중한 그러한 생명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어, 김일성 주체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몰라요.
근데 선생님은 북한도 가보고 중국도 가보고 또 베트남도 많이 이제 활동을 해봤는데, 와, 정말 개인의 자유와 행복, 그리고 개인의 생각이 존중받는 거, 개인의 표현이 존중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저는, 저는 깊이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 국민이 주인인 세상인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 왕조주의를 비판하는 거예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계속 왕을 해, 하고 있는 저것을 비판해야 되는 거예요. 저게 가장 사이비 민주 국가죠. 그러니까 말로는 자기들도 뭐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민주주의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로만 민주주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국민들이 세뇌됐기 때문에 비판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 비판할 수 있는 사람들은 탈북을 하죠. 탈북. 그래서 요즘에 뭐 김일성 주체사상, 어, 김일성 회고록이 출판이 된다든지, 또는 어, 또 국가보안법, 그러니까 김, 저 북한의 에, 그 우리가 북한을 어, 비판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우리나라의 안보를 아직도 위협하고 있는 저 북한, 저 사이비 정치 종교 집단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는데, 사이비 정치 종교 집단인 저 북한을 어, 그것을 어, 막아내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잘못된 교육을 한다든지, 또는 지금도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어, 국가보안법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나쁜 권력자들이 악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국회의원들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어, 후원금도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평균 받아가고 연봉도 일억 오천을 받아가는데 어, 잘못된 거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각종 특권을 누려서 어, 정당이 작년에 천팔백억을 가져갔고, 자기들은 선거에 출마해가지고 십오 퍼센트 이상 득표하면은 선거 비용을 다 받아가요. 그래서 선거 비용으로 삼십이억을 썼다, 뭐 이십팔억을 썼다 그러면 그걸 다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국민들을 위한, 어, 그러한 정치를 하기보다는 자기들의 정당을 위한 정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북한의 저 공산당들 하는 것처럼 하는 모습을 보면은 참 안타까워요. 선생님은 다른 게 아니라 애국자가 되고 싶어요. 우리나라의 국익, 우리나라의 국가의 이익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주권, 국민이 주인이다라는 국민 주권이 가장 중요한 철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반하는, 어, 저 중국, 그 시진핑, 그래서 우리가, 어, 중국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 또 독재자, 독재자들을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반북한, 네, 북한의 저 독재와, 어, 공산당을, 어, 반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얘기를 좀 듣고, 어, 좀 생각을 하면은, 아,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 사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거구나. 그리고 북한과 중국의 공산당들이 왜 잘못된 거구나. 또 김일성 주체 사상이 잘못된 사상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네, 궁금한 점은 질문 주시면은, 어, 선생님이 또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